아!
한번 섞어.
아!
마법으로 그냥.
와, 마법으로 죽네.
헌터스 잠깐만.
아,
아, 생고기 필요한데, 다. 닭고기.
근데 어떡하? 어? 여기 석탄 있어. 화석 있었네?
지금 얘네 새끼 많은데 그냥 죽일까요?
닭고기 있냐?
아,
어, 그래.
원영아?
근데 기억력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좀비 냉참 들었어. 아, 잡을 수 있을까?
아, 나 여덟 개만.
그냥 움직이게 하는 게 좋아요, 님들.
난 프리 무브 했는데.
여기 뿌릴 거야.
그렇게 해놓는 게 좋아?
응.
난 자유롭게 키우고 싶어.
야, 보기, 보기 좋잖아.
설득형님만 걸어서 안 간다면 그게 제일 좋아.
어, 그니까 마녀가 왜 자꾸 생기지?
이게 스테이 해놓는, 해놓는
어, 내 공룡 많이 커졌다.
거.
어, 새끼 나간 거 같아.
내 건 안 크지?
편하네.
어, 뭐야?
옆에서 그렇게 들이대는데 크겠네.
냄새가 나가
내 건 안 크냐?
작네.
아, 짬비 짬비? 아, 짬비? 에스데스 짬비? 짬비 한 번만 기회 주라.
주르가지고.
나에게.
뭐 모루 만든 사람 없지. 모루 만들면 편한데.
나 만들 수는 있어.
헐, 좆됨.
곡괭이 수리할 때 인챈트 그대로 살릴 수 있어.
나 뭐로 만들까?
어.
아이큐 사백팔십육 팩트라니까.
근데 지금은 광산이라서
이따 올라오면 만들어주라.
맞아.
뭐가 자꾸 사라지는 것 같아.
왜 이래?
<laughs> 티라도가 먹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거 개쭈니야, 그거.
나 책 어디 갔지?
아, 지금 바빠.
나 책 어디 갔지?
개쭈니네.
가져갔잖아.
나뽕이네.
나뽕이한테 줬잖아요.
아, 나 책 있어서 알았지.
먹고.
야, 나뽕아 여기 이렇게 이어놓으면 내 공룡 되게 올라간다니까. 바보. 아, 사다리를 설.
아, 시, 아, 식불로 자라는 방법 알았다.
좀비 사라졌나? 도전! 아, 냉, 냉, 냉차 다 가져갔어, 씨. 일단 피 좀 채우고 가자. 템 좀 사라진 거 같... 어, 이것만 있으면 되긴 되는데. 어, 뼈다가 육십구 개 게이드.
왜? 어? 어. 가봐야지.
좀비 어딨지?
눈 저거 왜 이렇게 커?
뭐?
커졌어.
뭐랑? 어, 어, 어.
그냥 못생긴 건 여전하네.
형,
야, 우리 애들 완전
어, 나 안 갔다. 뭘 안 갔다?
어, 씨발, 이 새끼 갑자기 튀어나와, 왜?
아! 나 죽었어, 얘들아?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안 되겠다. 아, 나 이런 쪼잡이까지는 안 쓸래 했거든, 님들아.
이게 다 자란 거야. 예.
아, 저게 다 자란 거야?
어, 싸운다, 싸운다. 쟤들 끼리 싸운다.
더 이상 안 먹어?
헐, 좀비 스켈레톤 한 방에 죽였어, 냉.
아, 다 자라면 소태지 안 먹어?
어.
어래.
밀크니까 크기 그대로인데요?
이제 필요 없다고, 충분하다고.
다른 애 다 자랐어. 조그만 애요.
아! 역시 봤어요, 여러분들?
원숭이 물개 박고 싶다.
야, 존나 잘해, 컨트롤.
아, 근데 진짜 좋아했어, 쳤다. 진심이 묻어났어.
졸라 좋아.
아, 제 컨트롤 보고 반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거 키워야 돼.
뭐야, 이거?
이거 먹이면 애들 커져요.
난 천천히 키우고 싶어.
밀크는 무슨 여기 바다야 거의.
방인데?
아, 다행이다.
어, 나 광선에서 무슨 무슨 헌시드 즈 발견했어.
어? 왜 갑바 안 먹어져?
어, 발견했다.
냉참 네 개로 합쳐졌어.
개쩐다 진짜.
아, 모니형 얘 전망추네.
네, 나온다. 어, 아, 소 죽여버렸어.
아, 그럼 쟤네는 밥 안 줘도 알아서
일단 횃불로 다 밝혀놓자. 짜증나 좀.
방에
플랑크톤이래. 암, 암모나이트 먹을걸?
아 맞아, 암모나이트 다 먹어요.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나이트 맞아요?
암모나이트입니다.
아니, 오줌 싸네, 암모니아.
이 새끼들 초등학교 때 과학 시간 때 안 배웠네.
과학 시즌.
암모니아.
그, 그 얘기가 아닌데?
암모니아를 왜 먹어요? 그거 독 있어요.
어, 님, 님한, 님, 님, 님한테 나는 냄새고요, 그건.
컨셉이시죠?
조크 해본 거예요. 조크, 조크.
쭈니님 겨드랑이
그게 컨셉이 아니라는 거가 더 소름이야.
병신 같은 년들아. 조크예요.
아, 저 진짜 조크 아닌 게 개소름이야.
아, 재밌었다.
야, 이해하자, 이해하자.
역시 비제이, 와,
아니야, 님들아, 나 저번에 혹시 이 년 전에 쭈라기 할 때 아시는 분 있나? 나 그때도 암모니라 했어, 암모나이트한테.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아, 그때, 그때 시청자 없었겠, 그때, 시- 그때 시청자 없겠다, 지금.
얼마 전에도 그랬었는데. 얼마 전에 이거 처음 시작할 때도 아, 암모니아라 그래서
아, 대준형.
얘는 전이면 잘 나갈 때 아닌가요?
초심을 잃지 않는 쭈니.
방송 천재.
아, 대준이 형 동물이 제일 싫어.
왜? 얼마나
오, 잘았다, 잘았다, 잘았다. 야.
길막아.
<laughs> 길막는다고?
어? 님들아, 부서진 헬멧 팔게요.
안 사요.
이 개꿀인데?
아, 바트, 야,
왜?
그거 만들어줘.
이 새끼 심심하면 와서 티라노 보고 가네.
체, 체험제 만들어, 체험제란다. 아니, 체험제. 그거 좀 만들어줘.
하고 싶구나.
최음제요?
최음제 씨발.
아니, 체험제란다. 그거 뭐냐.
야, 이해해, 이해해.
아니, 그 뭐냐고, 뭐, 뭐, 뭐냐.
에센스?
뭔데, 뭔데, 뭔데.
아, 에센스, 에센스.
네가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
에센스 만들어달라고.
최음제를 만들어서
지금 에센스를 체험제를 한 거야?
공룡한테 최음제 먹여서 뭐.
아니,
야, 우리 집에 그거 갖고 와.
아니, 뭐 실수할 수 있지.
오케이, 취향 존중해드릴게요.
쥐꺼져, 쥐꺼져.
닭고기?
응, 고기, 고기 하고.
내가 그래서 쭈니 형 집에 한 마리 잡아갖고 갈게.
응,
나뽕이는 아침에 좋아하잖아.
정말.
미시죠.
참집 아침에.
미시죠.
어, 그럼 나뽕이 노수인, 아, 노수, 이게 노수람 좋아하겠다.
노스라임 뭐냐?
네이버 가서 쳐보고 와.
찌짜 찌짜.
저 새끼 저러면서 처음 온다.
치러 가, 치러 갔어, 지금. 마이크 껐어, 살짝. 신소리 안 들리게 하려고.
그래서 미친 새끼야.
<laughs>
닭고기 구해왔.
딱 나뽕이 스타일?
야, 이 다 많이 쳐볼게. 아, 찰싹 찰싹 찰싹.
아, 씨발.
어, 진짜 리얼 라뽕이 스타일 미신데?
구해왔자. 구해왔자.
구해 맞죠?
빨리.
근데 얘 요즘, 요즘에 뜬냐 아니야?
야, 참고했다, 너나.
아,
<laughs> 넘어가,
어제 떴지?
지금 지금 만들어줘.
이거 봐.
네?
잔인하지.
십 초 안에 만들어줘.
아, 씨발.
안 먹는데요?
이, 이름 뭐라고?
노수람.
노수람.
노수란?
아, 뭐, 안,
노수람.
어, 뭐야, 불탄다, 불탄다.
어, 맞아요.
아,
맞아요.
<laughs>
진짜 딱 맞아요, 이거.
바티야, 바티야. 바티야.
야, 닭고기 줘.
아, 맞다, 맞다. 이런 거야, 야.
바티야.
응?
이 공룡들 멈춰놓은 거야?
어, 내 거 다 멈춰놓은겨. 아, 그만 보고 닭고기 내놔.
어, 까지고 있어.
기다려봐.
그만 보고래.
야, 티라노랑 저거,
와, 맞아. 너 어떻게 알았냐, 니? 역시. 마트캇. 감사합니다.
티라노랑 저걸로 싸우면 누가 이겨?
십 초 안에 만들어줘. 때리기 전에.
나뽕아.
아직 형 티라노 그거 안 됐어?
야, 아직 안 됐어.
어, 아직 안 됐어.
빨리 보고.
이제 슬슬 될 것 같은데?
나뽕아.
아,
어?
네가 문 열어놔서 네 도도새 나갔어.
어디로?
밖으로.
도도, 도도새 키워?
밖으로.
아, 진짜 쿠키 극혐이야. 빵 좀 만들어줘, 개추.
야, 나뽕아, 이거 쓰고 유리병 갖고 와.
<laughs> 아, 진짜 극혐이야, 이거.
아, 참고했다, 너나.
어, 여덟 개나 줘?
이게 한 개, 한 번에 여덟 개 나와.
이 새끼, 씨. 아, 뒤질래, 니?
노수람이 누군데?
네가 아까 한 개,
나 한 번만 쳐볼래.
커롱, 니, 내, 니 몇 개 있냐 했을 때 두 개 있, 있다 했지.
네가 아까 하나 달라며, 미친놈.
와, 진짜 또라이 새끼다.
야, 유리병 갖고 와.
어.
아, 너나?
어. 최현재 갓.
존나 비용신같이 생겼는데?
뭐가요?
얘가 네 스타일이라고?
응.
극혐인데, 왜? 에이브이 누군데, 이 사람이?
몰라, 배운가 보죠.
나 노수람이라 그러길래 중국 에이브이 배우인 줄 알았어, 이름이.
수람, 너.
노스람 드레스 봤냐?
뭔가 아줌마인데, 이쁘지 않냐?
어, 이 새끼 조, 조연아 씨도 좋아할 뻔, 아, 좋아하겠네?
어?
저기, 저기.
누구?
마태야, 마태야.
조연아. 응?
조연아?
나뽕이 몰라, 그거.
저런 위험해.
땅콩 몰라.
어, 왜 여기서 나타나지?
아, 나뽕이 땅콩 모르나? 아, 근데 그 땅콩을 지나쳐서 그냥 그 스타일 좋아할 것 같아.
아니, 나 그거 광산.
아니, 왜 여기서 나오지?
광산, 광산.
광산인데 왜 우리 광산에서 나오지?
어? 좀 컸다.
같이 쓰면 안 돼?
씨, 진짜.
나 거기서 다이아 스무 개 캤어.
어, 진짜?
<laughs>
얘는 왜 자꾸 포만감이 생기지? 여기서 먹나? 아, 여기 거 먹네.
다이아 세 개, 세 개 해줄까?
아, 너는 먹지 마, 이 개새끼야. 너는 먹을 거 아니. 아, 이 새끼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먹는 것도 보내?
내가 먹을 수도 있지.
먹네.
아, 저기서 먹으면 내게 안 오자.
<laughs> 나뽕이 존나 귀엽게 있네.
네이처 파워.
뭐라고?
나뽕이 존나 귀엽게 있어.
아, 하도 많이 죽어갖고 또 레벨 다 날렸다, 씨.
여기다? 아씨가 있줄 않나?
공룡 오늘 다 뒤졌어요, 여러분들.
이제 다시 키우는. 이제 칠 대하고 팔 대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예요. <laughs> 개복치.
완전히 개복치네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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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끝.
구독해주세요. <laughs>
창피하지.
어.
야, 밀크야, 네오스 얼, 그, 얼마라고?
<laughs>
이름이 뭐라 했지, 밀크야?
뭐?
네오스 여기다 이렇게 딱 하면은 이게,
레스오.
플레스, 플리세오?
어.
플레시오사우루스.
둥, 둥, 두두두둥,
그런 거였어, 뭐. 뭐라
그거 맞아.
둥,
<laughs>
어?
두두두둥, 둥, 둥, 두두두둥.
이 새끼 또 나왔다.
음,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기분이 좋아.
나보다 좋아.
아, 스켈레톤 새끼가, 시골 새끼가 집 앞, 집 앞에서 나오고 지랄이야.
플래시오?
여자가 그렇게 욕하면 못 써.
플레시오.
플래지오.
트루시오.
음, no, no, no.
어, 없나? 없다.
No, nobody, nobody,
플래지오.
와, 개오랜만이다. 노래.
갑바 좀 만들어야겠다.
nobody, nobody but you.
따, 따.
미친. 아니, 씨발. 낚시를 했는데 가죽장화가 나와.
야, 나뽕아, 나뽕아. 여기서 네 불도저 밀어보자.
어?
미친 새끼냐?
나왔다! 플래시오 나왔다. 아싸.
밀면 때려버린다.
어?
아, 아, 아!
그만하자.
미쳤나, 이 새끼가.
나도 플래시로 키우려고 풀장 준비했는데.
알 것 같지 않냐? 밀어봐. 위에 밀어봐.
나도.
개쭈나 밀 있어?
밀?
아.
밀 없어. 애들
만들어.
뭐야, 너 뭐야, 뭐야.
다, 다 나갔어.
야, 잠깐만, 야! 너 거기서 뭐해?
해갔어.
어.
알, 알, 알 이거 주워서 알 깨주려고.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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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새끼 뭔가 의심스러운데.
어,
세벨라고 온 것 같은데.
아니, 알 방금 여기
아빠야, 설마.
다 써, 빨리 다 써!
태어났잖아요.
아까 졸라 많이 먹었잖아, 이씨.
네 개, 네 개 먹어서 네 개 다 썼어. 아, 네 개, 진짜라니까?
뻥치지 마!
진짜, 진짜로. 아, 나는 알 필요 없어.
진짜야? 알았어, 알았어. 뭐 아까 알 필요 없어. 아까 헐떡형한테 존나 빌리더만, 이 새끼.
내 체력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야, 닭고기를 빌린 거지.
야! 아, 개새끼야! 아, 닭도 없단 말이야!
배고픔 채우지 마라.
아, 근데 한 마리 나왔잖아, 한 마리 나왔잖아.
배고픔 채우면 알아서 그거 해줘, 채, 채워져.
아, 이 새끼 악마 새끼네.
근데 나 쭈니 형 닭 한 마리 죽였어.
엄마
아, 미친, 죽이지 마세요. 아, 스트레스 받아, 씨.
체험치 사야 된단 말이야.
채움제요?
아, 저- 아, 뭐, 그거, 에센스.
아, 유리병에다 넣어놔.
기다려, 다 쓰고 줄게.
어.
어, 저 새끼 깔아, 죽는다, 죽는다.
우리 집 누구냐?
헐.
아, 이쪽이 아니다.
누구냐?
콜로스, 아, 관람사가 아니네, 여기가.
뭐, 화났다고요?
아, 다시.
근데 헐동님이 문 열자마자 티라노 우는데?
제발. 왜 이래, 왜 이래. 일어나, 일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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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헐.
왜?
익사했어, 씨발.
<laughs> 다시 키워야 돼. <laughs>
<laughs> 존나 좋아해. <laughs>
그거 다시 키워야 돼요.
나, 나 러머니까
아이고, 흔적도 없네.
의미 없다.
아, 진짜 족같네.
고기 있어, 고기. 고기 먹여.
아, 때릴까?
거미눈은 필요 없으니까 거미눈 넣어놓고요.
야, 로몽아, 니 것도 익사하겠다.
책, 어?
어, 왜, 왜?
여기 위에 봐.
밀어, 밀어넣어, 밀어넣어.
책이 좀 많네?
아니다, 얘 벽 잘 타네.
밀어넣어.
어, 내 건 잘 돌아다니냐?
아, 미쳤나봐. 도도는 뭐야?
똑똑똑.
도도에게.
어?
도도색.
책 어디 갔지?
좋아?
이거 귀엽지? 어, 야.
어, 야, 얘 나갔다. 야, 돈다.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팔로우해.
아, 맞다.
팔로우. 좋아요 누르세요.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라.
오, 나왔다! 딜로포사우루스. 이제 그 네스호를 키워야지.
이제 야생으로 보내야겠다.
오늘은 네스호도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가.
너도 내
녀석아, 이제 가.
오, 헬멧 나이스.
수 없다고.
야, 님들아 헬멧 사실 분 없어요? 헬멧? 헬멧 진짜 꿀인데.
없어요.
한번 써보세요. 아니 진짜 써보면 착용감이 다르다니까.
없어요.
요즘 개나 소나 스냅백 쓰고 다니는데 이거 하나 딱 쓰고 다니면 와, 저 사람 역시 패션 리더 이렇게 한다니까.
참, 역시 뒤처지는 사람.
어차피, 어차피 여기에 사람 열 명도 없어요.
<laughs> 아, 좀 사줘. 아, 이 쓰레 같은 새끼들 좀.
그걸 왜 다 이 중신이나.
아니 독 독고 독 독고 돈 그거 있잖아.
<laughs>
돕고 살아야지.
말 못한 장애 새끼.
언어장애, 언어장애.
<laughs> 돕고 살아야지.
꺼덕.
바꿔나임?
애들 교배 어떻게 할까?
아니 사람들이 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데 돕고 안 살아.
아, 로모 이거 죽이고 싶네. 나 내 거만 죽이니까 존나 열받네. 같이 다시 키우자, 로모아.
싫어.
죽인다.
설마 나
진짜 열받아.
제가
이거 밀 하고 있는데 저 새끼 다 자르진 않겠지? 아!
모루가 철이 엄청 드는구나.
아 맞다. 딜로포사우루스 저거 바다에 사는 거 아니다.
날 수가 없게
안 돼.
쭈니 형, 모루 어디다 설치해?
모루? 그냥 거기 보기 좋은 곳에 설치해봐.
내가 보기엔 수박 위에다 설치하는 게 제일 이쁠 것 같거든.
죽을 뻔했어.
누가 누가 때.
진주해.
여기다 할까?
아니, 익사 미쳤나봐, 근데. 갑자기 지 혼자 수영하더니 지 혼자 깔아앉아 죽여.
뭐 넌 이 새끼. 넌 내 아들. 넌, 넌 내 아들이 아니야.
호구 새끼가.
여기 자꾸 나가니까 개춘형네 집에 가다 나니까.
여기네. 띠야. 아, 반띠야.
Nobody nobody but you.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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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캔, 캔 깨졌어.
야, 개춘아, 여기 가운데 그거 필요해.
뭐, 뭐.
그, 하나 자, 사라졌어. 빨리 해줘.
아, 땅?
가운데. 어.
기다려봐.
아, 개쭈니 이거 겁나 좋은데? 야, 야, 야! 아, 진짜, 너 씨발, 죽어, 이 개새끼야.
아니, 아니, 아, 죄송해요. 몰랐어, 몰랐어.
뭐야, 왜 죽여, 왜 죽여, 왜 죽여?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개쭈, 너 개새끼야, 나 때려.
<laughs> 뭐라고? 내, 내 개새끼? 어이구, 이쁜 이 새끼들. 쿠키 먹어. 아이고, 이쁘다.
좀 밟았다. 야, 개쭈 좀 밟았어.
농작물이 있어서 캔 거, 캔 죄밖에 없는데.
아, 이거 쭈니님 거야?
그래, 내 거야. 저 새끼 다 깼단 말이야.
그거 내, 내 밭인데.
요거, 요거, 요거.
<laughs> 진짜 쪼갈쪼갈거려.
개춘형, 여기 내 밭이지.
어? 뭔 소리야? 내 맛인데.
야,
<laughs>
가져가. 뿌려놨어.
네.
스틸하지 마세요.
아, 이제 드디어 애들 밥 먹을 시간이다.
밥 먹으려.
애들 찾으려면 보트 타고 가야 되는데 보트가 없어졌네?
쭈니 책.
어? 아, 맞다. 진짜 기다려.
누가 부셨지?
아.
여기 있어. 아, 역시 캐는 맛. 비키세요. 주변에 있다 먹으면 저 죽일 거예요. 아, 니마 수박 일곱 개 저한테 있네. 수박 드릴까요? 수박 드릴까요?
야, 첫째는 멀, 멀리 만들어놨는데 멀리까지 안 나가, 얘가.
그게 그거예요.
되게 멀리까지 만들어놨는데 잘 안 가.
근데 그 뭐라 그러지? 우물랑 개구리랑 좀 비슷한 뜻의 그거 있는데.
이거 체험제 근데 이거 계속 쓰면 돼?
어.
죽 없어질 때까지?
어.
근데 여덟 개 다 썼는데 한 개도 안 크는데?
아니야, 그거, 그 책에 오른쪽 클릭해봐.
어.
그러면 one day 됐잖아.
One day인데 내 one day에서
까지밖에 안 나가.
안, 지- 안 지나가?
어.
그럼 니게 아닌 거야. 니가 꼬신 게 아닌 거야.
개소리야. 내가 먹이 주고 내가 데리고 다니고 그러는데?
그게 커야지 데이가 올라가.
니가 죽었다면 니 거.
어?
이거 설마 내 거 아니야? 아니, 나
야, 안 커도 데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게 크게, 크게 따라서 단계별로 데이가 나뉘는 거야.
어? 내 일, 뭐 one day야 나 근데 계속 세 개나 썼는데 체험제.
오호. 오, 뾰롱. 여기도
잠깐 식량어 보여줄까?
이상해.
없어.
계속 one day에서 가만히 있냐 이제 근데.
걔가 자라야지 데이가 올라가.
어, one day.
에이씨, 안 났어. 빵 좀 만들어 볼까?
왜 잘하려면 체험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쟤네.
알말이야.
어.
너 말고.
응.
어, 내 알 어디 갔어?
어?
쭈니님 선물.
약간 밭에 여기 알 있어.
오, 오, 고기, 고기, 고기.
상자에.
아니, 아니, 이거 님, 이건 아니고.
어, 내 알 없어졌어.
뭐, 뭐, 뭐.
어,
오,
이거 있어.
한 마리도 안 나와! 아, 극혐이다, 진짜.
일 점 오 세트 던졌는데.
야,
와, 이거 헐떡이 형한테서 다 세배온 건데.
아, 짜증나네.
뭐 이런 거지 같은 게
아, 이
한 개도 안 나오네.
나온다.
새끼들 작작 때려.
아, 형, 알은 가져가도 된다며.
어?
어?
됐다.
알은 가져가도 된다며.
아니야, 이제 안 돼, 알.
아니,
아,
알도 안 돼.
넓으신 거야.
이것도 여기서 태어나게 한 다음에
박, 박스야, 닭, 닭 조금만 잡아갖고 나
점점 바뀌어.
어, 헐떡이가 존나 크긴 존나 크다, 근데.
치킨 좀 주라. 생닭.
제발.
내, 나 우리의 이제 생닭 먹어. 걔네.
아, 이 새끼들, 어, 어.
어, 형, 그러다, 그러다 광우병 걸려.
뭔 소리야? 닭을 먹이는데 왜 광우병에 걸려?
에이아이 걸리겠지.
초식동물이 육식 먹으면 광우병 걸려.
아, 나 육식동물 키우는데?
조류도 같이 놀라. 잠깐만.
A, O, V, E, 사랑한다고 믿을래.
이거 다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근데 헐떡인 거 십일 대인데 왜 이렇게 존나 크네?
헐떡이 아직도 안 됐어?
눈 안 빨개?
응.
오, 나왔어 한 번에. 오, 게이드?
근데 안 빨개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나 지금 옵시디언 작업하고 있는데 이거 개 헛수고하는 거 아니겠지?
와, 진짜 개쩐다.
진짜 너가 다 오진다.
책,
어, 우리 패티 많이 컸네.
나 같으면 안 했다.
야, 고기, 야, 고기 좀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끼다, 끼다.
오, 사십사 퍼센트다. 아, 밤에 안 자랐잖아, 이거.
와, 형 모자 간지다.
어, 알로 있다, 나.
어, 이거 모자 줄까?
어.
야, 근데 이거 알로 크면은 난폭해져?
음.
네.
어, 크면 난폭해져.
모자 줘.
어, 그럼 키우기 싫은데, 어떡하지?
어, 뭐야. 왜 갑자기 퍼센트가 바뀌었지?
저 주세요, 저.
그리고
저, 저 멍이.
야, 모자 줄까?
모니기.
어.
모자 간지지, 개간지.
가져갈게요.
나,
간지 모자.
그래, 요즘 스냅백 대신 이런 거 쓴다고.
나한테 말할 때는 롱인지 머닝인지 확실하게 좀 얘기해줘.
어때? 하나 가져가실래?
줘, 그럼.
이거 가, 가져갈게요.
줘요.
네?
나 먹어서 잘,
주세요.
고기 있어요, 고기?
네?
고기나 화석 있어요, 고기나 화석?
어디 있어, 너?
이준형 포실 몇 개 있어?
어, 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퍼실 없어. 다 썼어.
아, 나,
고기나 화석 있어요, 화석?
여기, 여기.
자, 이거 주세요, 주세요.
아니, 화석, 화석.
어, 이알 아니에요?
이거 알로야.
없는데요?
퍼실 세 개 있다.
<laughs>
이거 아니야.
나가! 개새끼야! 이거 가지고. 저 가지고 나가세요, 이 새끼야.
아니, 씨, 고기 달라면, 어! 뒤집어했어.
그거 필요 없어요.
아니, 그냥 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이상한데.
아, 안 돼요.
저도 이상한데 왜 가지세요?
또 맞대.
개멋있어, 이거. 봐봐, 눈에.
저때 맞대, 그래.
이거는 뭐냐면은, 안경 플러스 모자.
아, 메이플 씨발, 캐시 안 하는 모자 같아요.
<laughs>
<laughs>
야, 딜로포사우루스가 뭔지 알아?
그냥 씨발, 저, 저 찬양, 찬양만 하는 새끼.
딜로포사우루스가 우리, 우리 저기 수영장 쪽에 자라고 있는 애야.
친구 없는 새끼.
누나, 누나 집 뒤에 저거 보여? 주황색? 저기, 저기.
아니, 안 보여. 우리 애가 다 크고 있어갖고 지금 가지 못하는데?
나 알로 키워야지.
시체? 알 수 있겠다.
바트야, 닭 잡은 거 고기 좀 있어?
오, V.
나 닭 안 잡았는데?
딜로포사우루스가 뭐라고 했주나?
저기, 저기 뒤에 자라고 있는 거 보여?
지금 보러 갈게.
저거, 저거, 저기, 저기, 저거.
지금 다른 사람 거 보러 갈 시간이 어딨어요, 여러분들.
아, 근데 노스랑 좆된다, 님들.
내 거 키울 시간 바빠 죽겠네.
아, 저거, 저거 난폭해지지
어,
어, 뭐야?
않지?
어, 저, 저거, 저게 최대 잘 자란 거야.
근데 저거 다른 애들 잡아먹는 것
맞다.
아, 나 좀비 때리려 했는데 왜 네가 있냐?
같은데?
아니야, 돼지도 안 잡아먹던데?
템 어딨어?
그냥 내가 먹었어.
노스랑 간지다.
이 새끼 인챈트 병신같이 했네.
이 새끼 어디서 나온 거야?
오, 다 잘한다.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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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무슨 영화제 나온 거지?
야, 이거 네오, 네스오 이거 밖으로 나와?
책.
밀크야?
크면 너무 조그만 데서 쓰면은 물속에만 있기는 해.
아니면 물속에만 계속 있어?
땅을 만들어놔도 물속에만 있던데?
그럼 다행이다. 오! 오예, 나왔다.
아, 아, 씨발, 알 먹어버렸어.
네, 거기다 네스오 키우게요?
어.
못 키울 것 같은데.
자, 가자. 고기 먹을까?
세 칸 부족해? 세 칸이면 충분하지 않아? 나 지금 수, 수영장 세 칸 해놨거든? 부족해? 누나, 이거?
됐어?
어.
어,
아, 귀여워.
어. 엄청 깊이 내려갈 때도 있어. 완전 밑으로.
고민 좀 해줘봐.
어, 뭐야.
왜, 근데
근데 위에서
방금 뭔가 생겼는데?
색깔 해놔도 어차피 상관없잖아.
둥둥 떠다니겠지 뭐.
어. 여기, 여기 우리 잘 만들었지?
오, 내 거 여기다 네 개로 데려와야겠다.
내가 개장했어.
이 새끼 왜 안 자라냐, 너무가.
지랄마. <laughs>
야, 나뽕아, 내가 네 친구야?
니그 뒤졌어?
어.
병신 새끼.
어? 우리, 우리 브라, 브라랑 팬티 여기 갖다 놔야 돼.
아니, 왜 안 자라냐고요.
Follow, follow me.
아니, 씨발, 먹이를 먹이세요, 병신 새끼야.
먹이 존나 먹였어요.
어, 완전 조그만 거다.
왜 안 자라.
이거 촉진제 먹여야겠다.
왜 one day에서 멈춰있냐고, 미친년이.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인다.
좀 기다려야 돼, 그거.
어.
아니, 나뽕아, 니 내 알 건드렸냐?
걸려, 좀.
어? 잡소리야.
낚시 좀 해야 되겠다.
아, 귀여워.
먹지 쟤는?
낚시하는데 방해하지 말고 꺼지세요.
따먹는다고?
물 높이 높여주라고? 그러면 개노가다야. 귀찮아. 그냥 저기서 살아라 그래. 딱 쟤는 제 그릇이 있어요.
와, 여기 진짜 공룡 같아.
여러분들한테는 여러분들의 그릇이 있듯이
공룡 사는 주라기 공원.
여기 잘 만들어놨지?
쟤도
어?
어,
여러분, 여러분 여기 놀러 와보세요.
쟤만의 그릇이 있어요.
저희
진짜 주라기 월, 주라기 월드 같아.
잘 만들어놨어요, 여기.
쓰레기나 던져야지, 여기는.
뭐라고? 나한테 뭐라 했어?
아니, 티라노 넣으면 안 돼.
티나는 안 돼.
아, 쓰레기 먹고 죽는다고. 너 막 물개들이랑 곰들한테 어? 뭐냐 그 쓰레기 주는 애들 못 봤냐? 걔들 죽어갖고 해부해보니까 막 몸속에 다 쓰레기.